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공무원 직업상담 심리학개론 이천이십 년도 기출문제 이 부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십일 번 내담자의 진로 가계도요. 직업 가계도라고도 하고요. 제노그램이라고 쉽게 단순하게 말하기도 해요. 여하튼 이 진로 가계도가 그려지고 난 후에 정보를 탐색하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질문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진로 가계도, 직업 가계도는요, 내담자의 직업의식이나 직업선택 그리고 직업태도에 대한 가족의 영향력을 분석하는 기법이 바로 직업가계도, 진로가계도예요. 그래서 일, 이, 삼 번은 모두 맞는데 지금 사 번에 보시면 내담자의 성격에 적합한 직업은 무엇인가, 이 진로가계도는 성격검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 번의 아, 내용이 틀린 질문이 되겠네요. 십이 번 직업 상담의 일반적인 목표라고 했는데 이 번, 삼 번, 사 번은 모두가 직업 상담의 일반적인 목표이고요. 일 번의 대인관계 기술 향상은요, 직업 상담이라기보다는 일반 심리 상담에 해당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일 번이 틀렸어요. 십삼 번 직업심리 검사를 극대 수행 검사와 습관적 수행 검사로 분류할 때 극대 수행 검사에 해당하지 않는 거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일단 극대 수행 검사와 어, 습관적 수행 검사로 분류하는 기준이 무엇이냐라는 것인데, 이거 측정 내용에 따라서 분류하는 것이에요. 측정 내용에 따라서 극대 수행 검사와 습관적 수행 검사로 분류할 수 있어요. 일단 이 극대 수행 검사는요, 최대 수행 검사라고도 하고요, 인지적 검사라고도 하고 성능 검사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 극대 수행 검사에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지능 검사가 있고요. 두 번째 적성 검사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성취도 검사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능 검사에는 스탠포드 비네 지능 검사가 있고 한국판 웩슬러 성인용 지능 검사가 있겠죠. 적성 검사에는 일반 적성 검사 지이티비가 있고요. 성취도 검사에는 학업 성취도 검사가 있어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사 번이 바로 이 극대 수행 검사에 해당되어지고요. 삼 번이 스트롱 캠벨 흥미 검사가 바로 이 습관적 수행 검사에 해당되어지겠네요. 일단 습관적 수행 검사는 습관적 수행 검사는 다른 표현으로 하면 정서적 검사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비인지적 검사, 그리고 성향 검사라고도 하는 것이에요. 이 습관적 수행 검사에는 성격 검사가 있고요. 성격 검사. 이 성격 검사에는 엠비티아이, 마이어스 브릭스의 성격 유형 검사가 있고 엠엠피아이, 미네소타 다면적 인성 검사가 있고요. 그리고 씨피아이, 캘리포니아 성격 검사가 있고 로샤 검사, 빅파이브 검사 등이 있어요. 이 같은 성격 검사가 있고 그 다음에 흥미 검사가 있어요. 흥미 검사에는 직업 선호도 검사와 쿠도 직업 흥미 검사, 그리고 스트롱 캠벨 흥미 검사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태도 검사로 나눠볼 수 있어요. 이 태도 검사에는 대표적인 것이 직무 만족도 검사 제이에스에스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 극대 수행 검사를 다른 말, 다른 표현으로 부르는 거, 최대 수행 검사, 인지적 검사, 성능 검사라고 부르고, 습관적 검사는 바로 이 정서적 검사, 비인지적 검사, 성향 검사라고도 불린다. 그리고 극대 수행 검사에는 지능, 적성, 성취도 검사가 있고, 지능 검사의 종류 쭉 있고요. 적성 검사 쭉 있고, 성취도 검사 쭉 있어요. 습관적 수행 검사에는 성격, 흥미, 태도로 나눠주고, 성격 검사의 종류, 흥미 검사의 종류, 그리고 태도 검사의 종류가 이렇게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삼 번을 보시면 스트롱 캠벨 흥미 검사는 습관적 수행 검사이면서 흥미 검사의 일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정답 삼 번이에요. 십사 번 미국 진로발달협회가 제시한 직업 상담자의 역량만을 모두 고르면 supervision의 능력이 있어야 되고요. 개인 및 집단 사정 기술이 있어야 되고, 진로 발달 이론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요. 리을번에 다양한 집단의 사람들을 위한 지식과 기술을 갖추고 있어야 하며 과학기술 활용을 위한 지식과 기술을 갖추고 있어야 하니까 모든 내용이 해당되어지겠네요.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돼야 되겠네요. 십오 번 크롬볼츠의 계획된 우연 모형이요. 지금 이십 년도 시험에서 구 번 문제에 크롬볼츠의 계획된 우연 모형에 대한 문제가 출제됐는데 십오 번에 또 같은 문제, 물론 내용은 다르지만 출제됐다는 얘기는 출제 오류라고 보여지는 것이죠. 사실은. 여하튼 계획된 우연 모형에서 제안한 것으로서 삶에서 일어난 우연한 일들이 자신의 진로에 유리하게 활용되도록 해주는 기술의 종류 및 관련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우연한 일들을 자신의 진로에 유리하게 활용하는 기술 다섯 가지가 있다고 했었어요. 호기심이 있고요. 인내심 있어요. 그리고 융통성이 있고 낙관성이 있고 그리고 위험 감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호인 육락이 이렇게 외웠단 말이에요. 호인 육락이. 그래서 우리가 직업상담사 이 차 시험에도 몇 차례 나왔던 것이에요. 일 번에 새로운 기회가 올 때 그것을 긍정적으로 보는 거, 이건 낙관성이겠죠. 타협이라는 표현 없어요. 낙관성이고요. 이 번에 아, 불확실한 결과 앞에서도 행동하는 것, 불확실한 결과 앞에서도 행동하는 것, 이것이 바로 위험 감수라는 것이에요. 위험 감수. 그리고 이 호기심이라는 것은요, 새로운 학습 기회를 탐색하게 해서 성장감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호기심이에요. 호기심은 새로운 학습 기회를 탐색하게 해서 성장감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호기심이고, 불확실한 결과 앞에서도 행동하는 것은 바로 위험 감수에 해당한다. 삼 번에 융통성 또는 유연성이라고도 하는데요.
융통성, 유연성 같은 말이에요. 태도와 상황을 변화시킴으로써 세상을 보다 다양한 관점으로 보는 것을 융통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일단 삼 번이 답이 되고요. 사 번에 좌절에도 불구하고 노력을 지속하는 것은 고통 감내력이라는 표현 없어요. 인내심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인내심에 해당한다. 그래서 정답 삼 번이네요. 십육 번. 슈퍼의 진로 발달 평가와 상담 씨디이씨 모형에 근거해서 상담을 진행할 때 내담자 평가 영역에 해당하지 않는 것. 지금 진로 발달 평가와 상담 말 그대로예요. 씨디에이씨라는 것은 Career Development Assessment and Counseling 이렇게 해서 씨디에이씨가 되는 것인데, 이 모형에 근거해서 상담을 진행할 때 내담자 평가 영역에 해당하지 않는 것. 내담자 평가 영역 쭉 보시면은 어, 네 가지 정도에 해당되어져요. 일 번에 내담자의 생애 역할과 직업적 역할의 중요성에 대한 평가, 슈퍼니까 생애 역할의 표현 들어가 있죠. 이 번에 진로 발달의 수준과 대처 자원에 대한 평가 맞고요. 어, 삼 번에 직업의 요구와 개인의 능력과의 조화에 대한 평가, 삼 번에 틀렸네요. 벌써 직업의 요구, 개인의 능력 이런 표현 나와 있으면 특성 요인 직업 상담에 해당하는 것이잖아요. 벌써 여러 차례 나왔던 것이에요. 어, 세 번째에는요, 직업 정체성에 대한 평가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직업 정체성에 대한 평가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삼 번 틀린 내용이에요. 사 번에 직업적 자기 개념과 자아 개념을 중시하죠. 슈퍼는 생애 주제에 대한 평가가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네 가지 사항을 잘 내담자 평가 영역으로 삼고 있다는 거 중시해서 보시면 되겠네요. 십칠 번 인지적 정보 처리 이론 씨아이피 이론의 의사결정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우리 많이 했었죠. 씨아이피 이론에서 의사결정 과정을 우리 커사비 과정이라고 했었어요. 우리 직업상담사에서는 장난스럽게 좀 편하게 위해서 가스배라고 이렇게 외웠던 것이죠. C라는 것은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의사소통 과정이죠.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과정은요, 의사소통과 문제를 인식한 단계, 명확히 문제의 원인을 명확히 하기 위한 소통의 단계가 아니라 인식하기 위한 단계예요. 그래서 일 번이 벌써 틀렸네요. 그리고 지금 A가 빠져 있는데요. Analysis죠. 분석이라는 것이에요. 분석은 자신에 대한 이해와 자기에 대한 이해와 직업에 대한 이해를 검토하는 단계가 바로 analysis예요. A요. 그리고 이 번에 synthesis, 종합 또는 통합이라는 것인데, 종합통합은 행동 대안을 도출하기 위해서 대안을 확장하고 축소하는 단계를 synthesis, 종합 단계 또는 통합 단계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 다음에 V는 valuing이에요. Valuing은 바로 가치부여 단계죠. 평가 단계예요. 행동 대안 각각에 대해서 평가하여 우선순위를 정하는 단계, 바로 valuing 단계다. 가치부여 단계예요. E는 execution인데 잠정적인 대안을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 계획을 구성하고 실천하는 단계이다. 실행 단계 또는 집행 단계라고도 해요. 다시 한번 어, 인지적 정보처리 이론 씨아이피 이론에서 의사결정 과정은 커사비 과정이라고 해요. C는 의사소통 과정인데요. 바로 문제 원인을 인식하기 위한 소통의 단계이다. 두 번째 A, analysis죠. 분석 단계인데 이 분석은요, 자신에 대한 이해와 직업에 대한 이해를 검토하는 단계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S, synthesis는 종합 또는 통합 단계인데요. 행동 대안을 도출하기 위해서 대안을 확장하고 축소하는 단계를 synthesis라고 해요. 그 다음에 어, valuing은 바로 가치 부여 단계, 평가 단계예요. 행동 대안 각각에 대해서 평가하여 우선순위를 정하는, 우선순위를 정하는 단계이다. E는 execution이고 우리가 실행 또는 집행이라고도 하는데 잠정적 대안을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 계획을 구상하고 실천하는 단계를 우리가 execution 실행 집행 단계라고 해요. 그래서 정답 일 번이 틀린 내용이네요. 십팔 번 보기의 심리검사 목적과 이를 달성하기 위해 가장 적합한 보기 이의 심리검사를 바르게 연결하라. 보기 일에 보시면 가를 보세요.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파악하고 이에 적합한 직업을 알아보고자 한다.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라고 했으니까 직업 선호도 검사겠죠. 대본에 딱 나와요. 미음부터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삼 번, 사 번은, 삼 번, 사 번은 탈락이고 일 번 아니면 이 번이에요. 나를 보시면 삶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게 그 사람의 가치관이잖아요. 우선순위를 알아보고자 한다 했으니까 이거 직업 가치관 검사 기억이 들어와야 돼요. 어, 그럼 벌써 정답이 일 번으로 딱 나오겠네요. 다를 보시면 진로 탐색 및 결정에 대한 태도, 능력, 행동을 알아보고자 한다. 직업에 대한 준비도를 살펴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거 직업 성숙도 검사이고요. 라를 보시면 특정 능력을 알아보고 이에 적합한 진로 분야를 알아보고자 한다. 바로 이게 진로 적성 검사이겠네요. 그래서 정답이 일 번으로 이렇게 채택되어지는 거예요.
십구 번 헤프너 등에 의해서 개발된 진로 전환 검사예요. Career Transition Inventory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진로 전환 검사예요. 진로 전환 검사. 진로 전환 검사는요, 진로를 전환하는 과정에서 자원이나 장벽이 될 수 있는 어떤 개인의 내적 과정 변인들을 측정하도록 고안된 사십 문항의 검사예요. 리커트 육 점 척도로 구성되어 있어요. 우리가 리커트 육 점 척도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 하면요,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것이 리커트 오 점 척도인데요. 이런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볼게요. 아이스크림은 아침 식사로 어, 적당한가요? 적당할까요? 했을 때 일 번 전혀 아니다. 두 번, 이 번 아니다. 삼 번 보통이다. 사 번 뭐 좋다. 오 번은 오 번은 아, 매우 좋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이 바로 리커트 척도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 진로 전환 검사는 어, 이 리커트 육 점 척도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죠. 사십 문항이긴 한데, 그래서 이 번에 사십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진위형이 아니라 리커트 육 점 척도. 진위형은 오엑스 문제라는 얘기, 한마디로. 검사에서의 높은 점수는 장벽, 높은 점수가 장벽이 될 수는 없겠죠. 자원이 돼야 되겠죠. 우리가 자원과 장벽이라고 했었어요. 진로 전환 검사는 진로 전환 과정에서 자원이나 장벽이 될 수 있는 개인의 내적 과정 변인들을 측정하도록 고안된 검사라고 했었으니까 점수가 낮은 건 장벽이고 점수가 높은 건 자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 번은 그래서 틀렸고, 삼 번 직업 경험이 하위 검사 중에 하나다 했는데 직업 하위 검사에 직업 경험은 없어요. 우리가 하위 검사에는요, 진로 동기가 있고요. 진로 동기 있고, 그 다음에 자기 효능감이 있어요. 자기 효능감 있고, 그 다음에 지각된 지지라는 것이 있어요. 지각된 지지가 바로 어 이렇게 하위 검사에 있고요. 내외적 통제라는 거 역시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 중심 대 관계 중심, 자기 중심 대 관계 중심이 하위 검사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총 다섯 개가 이렇게 있다는 것이에요. 어, 진로 동기, 자기 효능감, 지각된 지지, 내외적 통제, 그리고 자기 중심 대 관계 중심. 그래서 옳은 내용으로 맞는 내용은 바로 이 사 번이 답이 돼야 되겠죠. 이십 번 집단 상담의 장점만을 모두 고른다면, 집단 상담이라고 해서 원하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 집단하고 어울려야 되니까요. 어느 정도 이렇게 소통되는 게 있어야 되겠죠. 니은번에 시간, 에너지 및 경제적인 측면에서 효율, 효율적이겠죠. 아무래도 한 사람 한 사람 하는 것보다 여섯 명에서 한 열 명 정도, 여덟 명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집단 상담을 하면 경제적인 측면에서 효율적이에요. 하지만 문제를 깊이 있게 다룰 수는 없겠죠. 그래서 리을번이 이렇게 틀렸다는 얘기예요. 디귿번 보시면 다양한 정보 수집과 사회적 경험, 사회적 기술 훈련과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집단 상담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단지 이제 어, 개인 상담이 좀 그, 그 개인에 대해 집중해서 문제를 심도 있게 다룰 수 있겠지만 집단 상담 그렇지 못하다는 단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에요. 강의 들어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